반갑습니다. 하정욱입니다. 자, 오늘 시월 십일일 자, 월드컵 예선전 경기로 자, 두 경기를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볼리비아 대 콜롬비아, 에콰도르 대 파라과이 경기로 자, 두 경기를 짧게나마 준비를 해왔으니까 참고만 꼭 부탁드리겠고, 자, 더욱더 디테일한 분석 추천조합은 자, 이 영상이 끝나고 아래 고정 댓글 보시면 문의할 링크 있으니까 그쪽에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자, 두 경기 자, 분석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경기 볼리비아 대 콜롬비아 경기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새벽 다섯 시에 엘알토 볼리비아라는 홈에서 현재 콜롬비아가 원정경기에 나서는 월드컵 예선전이죠. 저희 두, 일단 두 팀의 성적을 한번 보시면은 볼리비아는 다섯 경기 동안 이 승 삼 패 십칠 득점과 십일 실점, 콜롬비아는 다섯 경기 동안 삼 승 일 무 일 패 구 득점과 삼 실점 현재 기록 중에 있고, 해외 배당 흐름을 보시라도 일단은 콜롬비아 쪽으로 정배를 줬습니다. 이 점 오 정도의 배당을 줬지만서도 배당 흐름은 오르고 있고, 그에 반면 현재 무승부는 세 배당 이상을 받았지만 배당 흐름이 떨어지고 있다는 점을 짧게나마 보실 수 있겠죠. 자, 그리고 볼리비아 역배 세 배당 이상을 받았지만 배당 흐름은 오르고 있다는 점을 보실 수 있겠고, 현재 무승부가 배당이 떨어지고 있고 이 점 오 언더 기조에서는 현재 오버가 역배를 받았지만 배당 흐름은 오르고 있고, 그에 반면 언더는 정배를 받았지만 배당 흐름이 떨어지고 있는 추세죠. 자, 두 팀 맞대결 성적을 한번 보시더라도 자, 콜롬비아가 볼리비아 상대로는 단 한 차례 지지지 않을 정도로 현재 사 승 일 무의 성적을 거두고 있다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다섯 경기 동안 경기 측도 보시면은 자, 볼리비아는 피파 랭킹 팔십삼 위, 볼리비아는 사삼삼 포메이션 선호하며 테르세로스, 그 다음 페르난데스를 중심으로 역습을 시도한 팀이고, 최근 칠레 상대로 이 대 일 승리를 거두며 강한 저항력을 보이지만 바카의 부재로 인해 중원에서 패스 전개를 어려움을 겪을 것으로 보이죠. 하킴과 수아레즈 수비 라인 안정적이지만 공격 전개가 원활하지 않아 득점제가 제한될 가능성이 크고, 콜롬비아는 사삼삼 포메이션을 활용하며 하메스와 디아즈를 중심으로 지공 전개를 펼칩니다. 최근 아르헨티나 상대로도 이 대 일 승리를 거두며 강력한 모습을 보여줬고, 자, 모스케라 부상으로 빠졌지만 산체스와 미나가 경험 많은 수비 조정을 형성하여 볼리비아 역습을 충분히 차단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두란의 교체 투입은 경기 흐름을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전략이라고 봐집니다. 자, 일단 상대 맞대결에서도 일단은 콜롬비아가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하지만 원정이라는 뭐 큰 이슈는 있겠지만 그래도 볼리비아 상대로는 충분히 이게 가능성으로 봐지면서 이 경기는 콜롬비아 승과 저는 언더로 자, 첫 번째 경기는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고, 자, 두 번째 경기도 넘어가셔서 보시게 되면은 자, 이 포스트처럼 확실한 분석으로 올키팩 해드립니다. 요것보다는 확실한 분석으로 꾸준한 수익 목표를 하고 있습니다.
이 여덟 가지를 참고해서 더 정확한 정보를 가족방에서 공유를 해드리니 댓글 문의 보시면 문의한 데 있습니다. 그쪽으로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무료로 가능하고 체험도 가능하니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돈 드는 거는 전혀 없습니다. 다음 경기로 그럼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경기는 에콰도르 대 파라과이 경기입니다. 아, 새벽 여섯 시에 키토라는 에콰도르 홈에서 파라과이가 원정에 나서고, 현재 두 팀의 최근 성적은 에콰도르는 다섯 경기 동안 이 승 이 무 일 패 오 득점 삼 실점, 파라과이는 다섯 경기 동안 일 승 일 무 삼 패 사 득점 팔 실점을 현재 기록 중에 있고, 해외 배당 흐름을 보시라도 일단 정배는 에콰도르 쪽으로 일 점 칠 정도의 정배를 줬지만 배당 흐름은 오르고 있고, 하지만 무승부는 삼 점 육 정도의 배당을 받았지만 배당 흐름은 떨어지고 있습니다. 파라과이는 약 일곱 배당 정도의 배당을 받았지만서도 배당 흐름은 오르고 있고, 이 점 오 언더 기조에서는 현재 오버가 역배를 받았지만 배당 흐름은 오르고 있고, 그에 반면 언더는 정배를 받았지만 배당 흐름이 떨어지고 있는 추세죠. 자, 두 팀의 맞대결 성적도 한번 보시면은, 자, 에콰도르가 한번 무승부 한번, 파라과이, 에콰도르, 파라과이 이기면서 상대 전적 맞대결 승리를 거뒀을 때는 전부 다 홈이라는 팀에서 승리를 거뒀습니다. 일단 이 승 일 무 이 패로 두 팀의 엄청나게 박빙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경기의 측도 보시면은 에콰도르는 피파 랭킹 이십칠 위, 에콰도르는 사 삼 삼 폼에 선호하며 중앙 미드필드 중앙에 짧은 패스를 전개와 전방 압박의 특징으로 하고 있고, 파라과이전에서 이 대 일 승리하며 수비와 중원의 조화로운 플레이를 선보였습니다. 특히 미드필드 모이, 모이세스 카이세도의 중원에서 뛰어난 체력과 패스 능력으로 경기를 지배하며 전방의 에르난도 발렌시아가 꾸준히 찬스를 만들어내고 있고, 에스투피나의 측면 오버래핑도 공격 전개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으며 전체적으로 빠른 템포의 경기를 선호하고 있는 분이죠. 자, 파라과이는 삼 삼 포메이션 선호하며 바탕으로 안정적인 수비와 빠른 역습을 중심으로 한 역전술을 구사하고 있고, 최근 볼리비아전에서 일 대 일 승리를 기록하며 수비적인 안정감을 유지했습니다. 알미론의 스피드와 개인 돌파의 파라과이 공격의 핵심이지만 최전방의 피타의 득점력이 다소 부족하고 중앙 미드필더 비아산티의 공격 수비 뭐 양면에서 활약하지만 수비에서 집중력 부족으로 상대에게 찬스를 허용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롱볼 전개로 통한 빠른 역습이 종종 나오는 패턴이죠. 자, 이 경기 홈이라는 이점을 가지고 있는 에콰도르지만 그래도 두 팀의 충분히 파라과이도 지금 뭐 역습 부분에서 뭐 충분히 역습이 충분히 가능한 여-, 모습도 보여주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현재 배당도 무승부 쪽으로 배당이 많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 경기 제일 좋은 거는 언더로 먼저 첫 번째 추천 드려보겠고, 두 번째는 무승부까지 추천해 드려보면서 첫 번째와 두 번째, 자, 짧게나마 저의 개인적으로 자, 분석을 해봤습니다. 자, 말 그대로 참고용으로만 해주시면 되겠고, 더욱더 디테일한 분석 추천조합은 자, 이 영상이 끝나고 아래 고정 댓글 보시면 문의 링크 있으니까 그쪽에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고, 자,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자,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